어, 많은 분들이 저의 탈당과 제명을 걱정하시는데 윤리위원회도 저는 이미 판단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제소된 사안을 오늘 아침 운영위원회에서 직접 제소하신 어, 당협위원장께서 설명하시는 과정에서도 사실이 아닌 내용과 본인의 추정과 오해가 섞인 말씀들이 있어서 그 근거가 희박하다라는 당협위원장들의 지적 또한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리위원회에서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을 하고 있으리라 생각하고요. 다만 염려되는 것은 이 윤리위원회가 제명과 탈당의 문제가 아니라 저의 당원권 정지 등의 결정을 내려서 한창 서울시 선거를 준비하고 있는 저희 서울시당의 공천권 심사를 어, 일제히 중단시키고 이제껏 육 개월간 쌓아온 저희의 조직을 완전히 해산하는 길로 가는 것입니다. 공천권은 중앙당 지도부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어, 국민과 시민의 것이고 저를 정치적으로 단두대에 세워서 어, 마음에 맞지 않는 혹은 껄끄러운 시당위원장을 징계할 수는 있으나 민심을 징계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서울 선거를 준비하는 저희 서울시당의 모든 당협위원장들의 방향성과 진정성, 그것이 오늘 윤리위에 어떠한 결정이 내려지든 어, 그 방향성과 진정성이 훼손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제가 아직 그 소명 절차를 거치지 않.